이과는 집 알아보기예요. 여러분이 집을 알아볼 때 보통 부동산을 통해서 알아보잖아요. 그럼 여러분이 원하는 조건의 집을 찾을 때 어떤 표현을 쓰면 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집을 구할 때 이유를 먼저 말하고 원하는 조건을 찾을 때 쓸 수 있는 표현 같이 볼게요. 가전은 다 있어서 무옵션으로 구하고 있어요. 가전은 다 있어서 무옵션으로 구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가전은요, 세탁기, 냉장고 이런 걸 가전이라고 하고요. 이 무옵션은요, 옵션이 없는 거예요. 보통 오피스텔이나 이런 데 들어가면 뭐 냉장고나 세탁기가 그 집 안에 있는 거를 우리가 옵션, 뭐 풀옵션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이 세탁기도 있고 냉장기도, 냉장고도 있고 뭐 모든 가전제품이 다 있어요. 어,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옵션이 없는 집, 무옵션으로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아래 패턴을 천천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원룸은 좀 좁아서 일 점 오 룸으로 구하고 있어요. 원룸은 좀 좁아서 일 점 오 룸으로 구하고 있어요. 자, 빠르게 읽어볼까요? 원룸은 좀 좁아서 일 점 오 룸으로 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구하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찾다 또는 뭐 찾아보다 이런 표현으로도 바꿀 수 있겠죠. 아니면 알아보다, 어, 이렇게도 바꿀 수 있고요. 음, 아시겠죠? 그 다음 두 번째, 집의 단점 말하기예요. 아, 부동산에서 이제 중개인이 아, 이 집은 그런데 좀 안 좋은 점, 단점이 있어요. 이렇게 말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엘리베이터가 없는 사 층 옥탑이에요. 엘리베이터가 없는 사 층 옥탑이에요. 옥탑은요, 맨 꼭대기, 가장 위에 있는 집을 우리가 옥탑, 옥탑방이라고 하거든요. 어, 이거 단점이 될 수 있겠죠. 계단으로 올라가면 너무 힘들잖아요. 자, 그럼 이 패턴을 우리 바꿔서 한번 읽어볼게요. 베란다가 없는 원룸이에요. 베란다가 없는 원룸이에요. 어, 베란다가 필요한 집도 있잖아요. 그런데 베란다가 없을 때 어때요? 불편한 점이 있어요. 이런 것, 이것도 다 단점이 될 수 있겠죠. 그 다음 세 번째, 다른 사람에게서 들은 집의 단점을 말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옥탑은 추울 때 춥고 더울 때 덥다고 들어서요.
옥탑은 추울 때 춥고 더울 때 덥다고 들어서요. 어, 여러분 옥탑방은요, 보통 너무 춥거나 너무 덥거나 이러거든요. 근데 이거는 다른 사람들한테 들은 거예요. 그래서 어, 들어서요. 이런 표현을 쓰겠죠. 그럼 이걸 바꿔서 한번 읽어볼게요. 원룸은 고양이를 키우기에는 좁다고 들어서요. 원룸은 고양이를 키우기에는 좁다고 들어서요. 빠르게 읽어볼까요? 원룸은 고양이를 키우기에는 좁다고 들어서요. 어, 선생님도 고양이를 키우고 있는데요. 아, 원룸은 우리 고양이들이 키울 수 있는 환경이 좀 안 되겠죠. 어, 불편하죠?